네, 안녕하세요. 이영수입니다. 자, 에이치엘비가 오늘 좀 많이 빠졌습니다. 제가 오전에 말씀을 드렸을 때에 조금 좀 부정적으로 좀 말씀을 지금 드린 내용, 사실 이 정도까지는 조금 빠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한꺼번에 빠질지는. 근데 어느 정도 어제 상승한 것을 그냥 내뱉을 거라라는 것은 예상은 했었습니다. 그것은 어떻게 예상할 수 있냐? 어제 어떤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끌어올렸다 그러면 그 내용이 이어져서 연속성 있게 상승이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이거는 바로 빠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만큼 올라간 만큼 빠지는 게 그거는 뭐 보편적으로 그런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입니다. 지금 이 에이치엘비에 있어서 이제 제가 영상을 남겼을 때에 매도와 매수에 대한 의견을 좀 확실성 있게 얘기 안 한다, 이렇게 말씀을 지금까지도 해주고 계시는데, 지금 보시면 그렇게 명확하게 얘기해주는 사람들의 말을 지금 듣고 그 얘기를 많이 듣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매수, 매수, 뭐 매수, 매수, 매수 또는 뭐 매도, 매도 이렇게 얘기를 다 어디선가 다 듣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걸로 인해서 계좌가 어떻게 됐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무리 매도 매수를 말씀을 드린다 하더라도 똑같이 변하는 게 없습니다. 저는 인지도가 그렇게 높지도 않고요. 그리고 제 영상을 그렇게 많이 보는 편이 아니에요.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냥 흘러가는 이 부분에 있어서 그냥 참고만 해주실 뿐이고 그렇게 계좌에 도움이 될 것은 없다. 하지만 제가 그냥 말씀 이렇게 뭐 매도 매수에 대해서 말씀은 드리진 않아도 약간 좀 부정적인 부분에 있어서 말씀을 드린다 하면 거기에서 조금이라도 제가 이런 자리에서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이런 데서 제 의견이 한 5%나 10% 정도의 방향이 된다 그러면 100만 원이 이 금액, 그러니까 100만 원이라는 투자 금액이 에이치엘비에 들어가 있으면 10만 원에 대한, 그러니까 5%나 10%죠. 거기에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부분, 그러니까 매도 매수는 얘기는 안 하지만 좀 현금화 아니면 좀 별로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좀 이렇게 해주셨으면 어떨까라는 그런 아쉬움은 사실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어제부터 이제 말씀드린 게 700원에 대한 부분 말씀드렸고, 거기에 있어서 빠지면 좀 매도를 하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뭐 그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뭐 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변함없이 이 자리는 일단 오늘 밀렸기 때문에 다시 뚫어 올리기 전까지는 예, 저는 별로 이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좀 말씀을 예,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700원이 왜 중요한지는 제가 이유는 말씀을 드리지 않았지만, 자, 오늘 보세요. 오늘 보시면 기준 라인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기준이다. 그러면 이 기준 라인에 있어서 이런 식으로 파동이 있어요. 그러면 이게 이 라인이 정말로 중요하다라는 것으로 예, 알 수 있거든요. 근데 오늘 보시면 이렇게 빠졌죠. 빠지고 나서 제가 지금 그림을 그린 예, 이런 파동을 예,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잘 보시면 자, 여기에서 가장 긴 음봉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장 긴 음봉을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가 보이고요. 그쵸? 그리고 또 여기가 보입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가 보이죠. 자, 특징이 뭐죠? 자, 이게 왜 중요한지, 이 자리를 왜 잡았는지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왜 중요한지를 제가 지금 파동에서 말씀드렸죠. 자, 이 파동 제가 아까 좀 전에 이렇게 뭐라 그러죠? 그 지렁이 굴러가는 예, 그런 파동이라 그래야 되나요? 파도라 그래야 되나요? 그냥 예, 이렇게 표현이 좀 부족하지만 예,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첫 번째는 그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예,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음봉에 대한 부분을 잘 보시면 여기 가격만 떨어지면 어떻게 예, 거래량이 터지면서 하락이 나와요. 그리고 장대 음봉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보시면 이 자리만 밀리면 뭐 거래량이 실리진 않았지만 긴 음봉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보세요. 여기서도 올라갔다가 어디? 뺍니다. 뺄 때도 음봉을 만들면서 터치 이후에 꼬리를 만들어줘요. 특징 있죠. 여기서도 마지막으로 자, 밀고 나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바로 종가상 밀어버리는 예, 시간 여기 딱 종가상 밀죠. 거래량 이렇게 터지면서 이게 핵심적인 위치예요. 이거는 뭐 보시다시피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 대한 부분 계속 지금 거의 1시간이죠. 1시간 동안 여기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올리려고 했으면 이런 모습처럼 반등이 나와주면서 거래량이 위로 터져줘야 됐습니다. 근데 지금 방향성이 어떻게 하방으로 밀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시간에 좀 밀린 걸로 제가 확인을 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에 자, 잠시만요.
예, 지금 2.86%가 좀 밀린 상태인데, 꼭 이게 이렇게 밀렸다고 해서 뭐 내일 뭐 급락이 나온다 아니면 뭐 반등이 나온다 알 수는 없습니다. 확실한 건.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의 지금 그러니까 시장에 대한 부분도 좀 확인을 좀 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시장에 대한 그 부분도 같이 한번 꼭 확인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지금은 저는 여기에 대한 이제 손절이고요. 손절이라고 함은 이 자리 위에 뚫고 올라오기 전까지는 이 밑에서는 매매할 필요가 없다. 지금은요. 지금 위치에선. 그런데 만약에 더 빠지면은 또 얘기가 달라지죠. 예를 들어서 뭐 8만원. 저는 만약에 이 자리가 깨진다고 하면 8만원, 9만원 당연히 지금 벌써 이제 9만원대 오지 않았습니까? 그럼 제가 말씀드린 이 자리, 자, 이 자리는 반드시 지켜줘야 돼요. 여기는. 근데 여기가 밀리면 당연히 뭐 7만원대 여기, 예, 7만원대로 바로 빠지겠죠. 자, 제가 물타기를 말씀을 드렸을 때 여기를 말씀드렸죠. 여기를 말씀드렸을 때 이거는 또 댓글에 대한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근데 댓글에서는 저한테 얘기한 게 딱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절대 여기 내려올 이유가 없다. 이게 뭔지 알고, 그러니까 에이치엘비가 무슨 종목인지 알고 얘기하느냐, 그렇게 떠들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긴 절대 못 온다고. 저도 절대 내려온다라고 얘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다만 여기에서 계신 분들이 자, 물타기를 할 수 있는 위치는 어떻게 가장 고점이면 가장 저점에서 해야 되는 건 기본이에요. 지금 그리고 이 2만 원이 최저점이지 않습니까? 이 에이치엘비가 2만 원 밑으로 빠지지 말라는 법도 없습니다, 사실. 근데 저도 뭐 확실성 있게 100% 여기 내려온다 이렇게 얘기한 적 없습니다. 하지만 그분도 저한테 여기는 무조건 내려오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예, 뭐 그분의 말씀을 저도 뭐 존중하고, 예, 뭐 나중에 지켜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 예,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물타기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일단은 여기에서 반등이 이렇게 나온다 하더라도 일단 여기에서 하는 건 아닙니다. 이 물타기라는 것은요, 자, 보시면 여기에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렸지만 신규 돈, 예, 투자금 가지고서는 들어가시면 안 돼요. 왜냐? 지금 에이치엘비에 대한 방향성이 어떻게 보면 지금 단기적으로는 하락으로 잡혀 있어요. 지금은 하락으로 잡혀 있는 상황에서 좋지도 않은 상황이고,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 자, 보시면 지금 대략 한 50% 빠졌죠. 50% 빠진 상태에서 평단을 낮춘다고 똑같은 금액을 집어넣는다고 하면, 예, 중간 한 이 정도 되겠죠. 한 15만 원에서 15만 원 밑으로, 예, 이 정도 되겠죠. 여기까지의 평단을 맞춰 놓는다고 하면 잘 되면 어떻게 본전을, 예, 생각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부분일 수도 있고, 잘못되면 어떻게, 예, 더 큰 피해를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근데 저는 물타기에 대해서 반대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에이치엘비를 통해서 꼭 수익을 내야 되고 본전을 찾으려고 하시는, 예, 그 부분, 예, 그 부분을 조금 다른 생각을 하시면 어떨까. 차라리 다른 종목으로 분산 투자를 해서, 예, 이게 만약에 빠지더라도 위험성을 좀 줄이고 다른 종목에서 상승, 물론 그 종목이 더 급락이 나올 수 있지만 그래서 좀 좋은 종목을 좀 찾아서 들어가야 되지 않나, 예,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요. 물타기라는 것은 가장 확실할 때 들어가야 돼요. 근데 제가 이제 물타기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으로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물타기라는 게 뭐죠? 지금 고점에 매수를 하신 분들이, 예, 지금 물타기로 생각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첫 번째로 잘못, 그러니까 주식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첫 번째 잘못을 했다는 것은 고점에 잡으신 거고, 그 다음에 손절이 좀 늦었다라는 것, 그리고 빠지는 거 알면서 계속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 이러한 여러 가지가 잘못된 상황에서 방법이 물타기밖에 없다라는 것이 잘못된 거예요. 한 번 잘못된 타점을 잡았는데 과연 물타기 타점은 정확하냐? 이게 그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저한테 아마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 내가 여기에서 잡은 것은 지금 와서 잘못된 것 같다. 그래서 내가 모르니까 너한테 물어보는 거 아니냐. 아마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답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여기에서 물리신 금액이 자, 100만 원이다. 그러면 확실한 자리에서 어떻게 150만 원 들어가야 돼요. 이거 하실 수 있나요? 이거를? 이게 안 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게 왜 안 되냐면 최고점에서 물리지 않습니까? 최고점에서 물려서 물론 장기적으로 이게 100만 원이 간다. 그러면 당연히 물타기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죠? 여기 뭐 충분히 오겠죠. 100만 원 간다고 다들 생각하시고 매수를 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그게 아니라 기술적 반등으로 어느 정도 올라오고 밀리면, 예, 이 기술적 반등에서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최소 이 금액의 1.5배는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것을 위험성을 감수하고 하실 수 있다. 그러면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는 이미 여기 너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가 있냐라는 거죠. 저는 차라리 물타기를 하실 것보다는 만약에 더 밀릴 것 같다. 그러면 여기에서 빼십시오. 30%라도 20%든 30%는 이 현금을 빼서 다른 종목으로 들어가시는 게 어떨까. 저는 그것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에서 반등이 나오면 다행이에요. 물타기 해서. 근데 이거 빠지면 누가 책임을 지나요, 이거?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사실 제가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위치는 생각해 둔 곳은 있습니다. 그것은 이때부터 생각을 했어요. 어디까지 빠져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여기가 고점이다라는 건 뭐 제가 뭐 몇 개월 전에 영상 찍은 것을 보여드렸고, 그때부터 제가 말씀드린 게 여기에서 얼마 빠져야지 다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근데 그것을 제가 약간 숨기는 게 뭐냐면, 저는 지금 이런 패턴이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빠질 줄 알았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빠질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빠지고 자리 잡고 이렇게 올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가 횡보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제가 분명히 계속 말씀드린 게 뭐냐면 횡보하면 안 좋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에서 이제 현금화 현금화 얘기를 했던 이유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이렇게들 받아들이시면 어쩔 수 없어요. 뭐 이렇게 빠지고 나서 그런 얘기 누가 못하느냐. 예, 뭐 그렇게 생각하셔도 저는 상관이 없지만 저는 이렇게 빠질 줄 알았거든요. 그리고 자리를 잡고 다시 들어 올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그 모습이 아니라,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강조, 이 자리에서 제 에이치엘비 영상을 다 돌려보시면 아실 겁니다. 위치마다 다 얘기가 있으니까. 거기에서 제가 말씀드린 게 이 자리를 횡보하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나오면 안 좋다. 빨리 상승이 나오지 않으면 어떻게? 밀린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이 자리에서. 예, 그는 기억을 아마 하실 겁니다. 그래서 방향성이 분명히 여기에서 제가 또 뭐라고 말씀드렸죠? 거래량이 점점 늘 것이고 거래량이 늘면서 어떻게 방향성이 잡힐 것이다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그래서 방향성은 이미 하방으로 밀린 상태이고 제 가격을 이거를 결정적으로 드린 거예요. 여기에서 지금 밀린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전부 다 매도가 안 되더라도 20%든 10%든 매도가 되고 밑에서 물타기 하는 그런 전략을 일단 제가 말씀을 드린 상태인데, 그러니까 물타기에 대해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부분 손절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분명히 드렸거든요. 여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대응을 해 주실 거냐, 이제 그게 또 문제가 될 것 같고요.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감기가 있어서 지금 목하고 코가 좀 막혀서 좀 답답하시겠지만 좀 편하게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상황 그래서도 상당히 좀 죄송스러운 것도 있어요. 사실 여기에 있어서 그냥 매도를 좀 했으면 좋겠다. 그 얘기를 좀 강하게 했었어야 되나? 그래서 저한테 이제 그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신라젠 이메일도 주셨어요. 근데 저는 그것 때문에 기분 나쁜 게 아니라 오히려 감사한데, 그분이 요즘에 댓글을 좀 안 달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저는 오히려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분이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하신 거죠. 이런 자리에서도 제가 이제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매수에 대한 부분을 적극적으로 말리지 않는다. 영상이 신라젠 때보다 이런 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말씀을 듣고 너무 그냥 감사한 거죠. 그런 거 정말 감사한 내용인데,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얘기를 듣고 듣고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명확하게 얘기를 해라. 그래서 제가 이날 밤샜어요. 거짓말이 아니라 이 분석을, 거래량에 대한 분석을 좀 밤까지는 그렇지만 좀 많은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그래서 나온 금액이 이거였어요. 그래서 어제 반등에 살짝 한번 나와주고, 그 다음에 오늘 좀 밀린 부분이 있었는데, 여기에 대한 부분 일단은 저는 이 밑으로는 제가 다음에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정확하게 지금 또 계산을 한 건 아니지만 이거는 이미 계산을 해 놓은 금액대거든요. 그래서 이 금액을 반드시 좀 지켜야 된다, 내일. 그리고 나서 여기가 만약 깨진다 그러면 다른 위치를 또 확인을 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30분 봉에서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 미리 지금 설정이 되어 있죠. 이 9만원대 여기를 반드시 확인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에이치엘비랑 신라젠이랑 비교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제 차트적인 부분 그것을 좀 비교를 하시는데, 그게 왜 비슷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걸 똑같다라고 이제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신라젠이 아니고 다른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일부러 이 고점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종목들이 있어요. 근데 그것을 제가 나중에 좀 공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글쎄 그걸 좀 빨리 공개를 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신라젠보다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 종목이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좀 그것도 말씀을 좀 미리 드렸어야 되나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어찌됐든 지금은 이 자리를 반드시 좀 지켜줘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나서 이게 이렇게 반등이 크게 나온다 하더라도 저는 이 밑에서는 어느 정도 현금을 그냥 갖고 계시는 게 어떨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게 여기에서 반등이 나온다 하도, 그러니까 상한가가 내일 바로 나온다 하더라도 이 자리를 그러니까 10만 700원을 뚫기 어려워 보인다 라고 판단이 되신다 하면 현금을 일단 조금씩 들고 계시는 것도 어떨까 싶습니다. 이렇게 밀린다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심리적으로 좀 부담을 좀 덜 드리기 위해서, 만약에 빠진다고 하면 그리고 올라간다 하더라도 아쉬움은 있어요. 분명히 아쉬움이 있죠. 현금화 시켰기 때문에. 하지만 비중을 줄이면 마음이 확실히 가벼워집니다. 돈도 돈이지만 건강이 중요해요. 지금 이거 안 돼요. 이거 진짜. 그리고 이제 게시판이나 이제 그런 글을 보지 마십시오. 그거는 주주들이 하는 내용이 아니라 그냥 약 올리는 식, 그런 거 즐겨 하시는 사람들이 글을 남기는 거기 때문에 보지 마십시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